처음 동생의 전화를 받고 다방에 나갔을 때 그의 앞에 나타난 모습은 정말 뜻밖이었다.
이번에 정차역은 녹천, 녹천역입니다.
너 설마 세상이 바뀌리라고 믿는 거냐?
형, 세상이 바뀌든 바뀌지 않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난 그냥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는 거야.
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촌지를 절대 받지 않는다. 지금 제 왼편에 위치한 교사는 전교조에 가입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
그게 무슨 소리야?
이렇게 사는 걸 정말 산다고 말할 수 있어?
내가 창피해! 내가 창피해!
아, 형수님.
내가 지금 뭐 말 잘못한 거라도 있어?
얘기해.
나도 마음속에 있는 말 다 하고 살아볼까?
해! 얘기해! 얘기해! 다 해라 다!
하지 마.
어, 어, 어! 형사 같은데. 야, 뛰어! 어, 뛰어! 뛰어!